자, 육십칠 페이지에 보시면 충압펌프가 나오죠? 충압펌프는 전양정을 어떻게 구하죠? 네, 현장에서는 주펌프와 똑같이 합니다. 우리나라 설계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합니다. 외국은요, 주펌프보다 충압펌프의 양정이 더 커요. 오히려. 그리고 우리나라는 또는 이렇게 돼 있죠. 또는이 뭐예요? 두 개를 동시 만족해야 된다? 아니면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아무거나예요. 자연압 플러스 영 점 이 메가파스칼. 그죠? 자연압 플러스 영 점 이 메가파스칼 하게 되면요, 주펌프의 전양정보다 작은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오히려 주펌프와 같거나 작게 해도 된다. 외국은 크게 합니다. 뭔가가 좀 다르죠? 외국이 소방 선진국인데 그럼 우리나라는요, 좀 잘못된 부분 중에 하나겠죠. 토출량입니다. 정상적인 누설량 이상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정상적인 누설량은 과연 얼마일까? 어떻게 계산을 해요? 모르죠. 나와 있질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현장에 가보면 모두 다 육십이에요. 육십 엘피엠. 현장에서 육십 엘피엠이 아닌 경우 보셨어요? 아마도 못 볼 거예요. 그죠? 왜 그럴까요? 사수가 그냥 육십으로 고정을 해 놓은 거예요. 왜요? 구법입니다. 옛날에 충압펌프의 정적 토출량은 육십 엘피엠 미만으로 할 것이라는 법이 있었어요. 그럼 미만에는 육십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근데 현장에는 육십을 했거든요. 그 자체만으로 현장은 위법인 거예요. 그래서 구법으로 따져도 안 맞아요. 근데 지금은 맞죠. 정상적인 누설량 이상이니까. 그죠? 어쨌든 알아는 두세요. 정상적인 누설량 이상, 자연압 플러스 영 점 이 메가파스칼 또는 가압송수장치의 정적 토출 압력과 같게 할 수 있다. 이런 거 있죠? 자, 육십팔 페이지. 자연압이 어디서부터 어디라는 그림이 나오죠? 어디서 어디예요? 제일 위에 있는 방수구. 스프링클러로 치면 헤드가 되겠죠? 폐쇄형은 헤드인데 개방형은 어디까지일까요? 예, 일제 개방 밸브까지입니다. 육십구 페이지입니다. 고가 수조 방식인데요. 이 고가 수조의 수원의 양은 어떻게 계산이 될까요? 개수 곱하기 이 점 육 미터 삼승, 다섯 개 이상은 다섯 개. 펌프 흡입측에 있는 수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때는 옥상 수조 필요하지 않죠. 요즘 대단히 훌륭한 설계를 보는데요. 고가 수조가 아니에요. 일반 수조인데 일반 수조가 위에 가는 거예요. 옥상에. 그리고 펌프를 설치합니다. 그러니까 펌프실이 옥상에 가는 거예요. 그럼 펌프는 작아지고요. 수조는 개수 곱하기 이 점 육 있으면 되고요. 옥상 수조는 설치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이점이 있습니다. 그런 설계 계속 많아지고 있어요. 자, 아래쪽에 압력 수조가 있는데요. 압력수조의 구성 알죠? 그죠? 자동식 에어 컴프레셔가 있어요. 이 자동식 에어 컴프레셔는 무슨 역할을 하겠습니까? 예, 충압 펌프와 같은 역할이에요. 충압 펌프는 누설되면 다시 채우고 누설되면 다시 채우죠? 얘는요, 공기가 새면 다시 채우고 공기가 새면 다시 채우고 공기가 새면 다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인 누수량보다 많아야 되는 게 충압 펌프. 정상적인 누설량, 공기 누설보다 커야 되는 게 에어 컴프레서의 용량이에요. 옥내 소화전 방수구를 열어서 물을 막 쏘면 압력수조의 압력이 뚝 떨어지죠? 에어 컴프레서가 돌아서 압력을 채우는 용도냐? 아니에요. 화재가 났을 때 에어 컴프레서 안 돌아도 그 압력으로 모든 물을 영 점 일칠 메가파스칼 이상으로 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압력수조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가압수조는 가압식 소화기 개념이고요. 얘는 축압식 소화기 개념입니다. 우리 축압식 소화기에는 모든 분말을 쏠 수 있는 질소가 이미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압축 공기를 이미 만들어 놔야 된다고요. 근데 이게 평생 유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 새면 다시 높여놔야 되고 조금 새면 높여놔야 되고, 그죠? 그래서 이 평상시에 유지하는 이 압력으로, 공기 압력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에 가압수조를 이용한 가압송수 장치의 설치 기준인데요. 가압수조는 압력수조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용기가 두 개라는 얘기죠. 아직은 수조 하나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수조가 있고 가압용 가스 용기가 있죠. 자, 이런 그림은 뭐 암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수계 설비에서는 꼭 외워야 되는 그림 뭐죠? 계통도입니다. 자, 칠십일 페이지 십육 번. 다음 각각의 경우 옥내 소화전 설비에 사용할 수 있는 배관의 종류를 쓰시오. 배관 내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미만일 때, 배관 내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이상일 때. 그 위에 답이 있죠. 맞아요? 항상 보면 문제 위에 답이 있어요. 일 번 미만일 때 가나 다라가 답이고, 이 번 이상일 때는 가나가 답인데, 뭐 저하고 같이 읽을 필요는 없겠죠? 여러분이 혼자 공부해도 되는 거를 저하고 같이 읽으면 이거는 공부가 아니고 시간 낭비다. 꼭 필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는데 왜 읽어봤냐? 여러분은 외셔야 되니까. 별표 몇 개예요?
네 개니까. 몇 개 이상은 일단 우선적으로 외시라고요? 세 개 이상은. 하나하나 정리하고 외우고 일이 많습니다. 시험 문제 주가 법규를 쓰시오, 기준을 쓰시오예요. 자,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 C 피브이씨 배관이다. 염소가 많이 함유된 피브이씨다. 잘 안 탄다. 얼마나 잘 안 타요? 엘오아이가 한계 산소 지수가 육십입니다. 즉 산소 농도가 공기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 연소를 합니다. 불꽃을 뗐을 때 지속적으로 탄다는 얘기죠. 아래쪽에 보면 시공 방법이 있어요. 피브이씨 시공 어떻게 하나요? 절단한다, 다듬는다, 깨끗하게 청소한다, 본드 칠한다, 조금 기다린다, 끼운다, 그리고 또 기다린다. 그죠? 피브이씨 많이 본드 칠해봤잖아요. 공법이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시험에 나오면요, 합성 수지 배관의 시공 방법에 대해서 쓰시오 그러면 처음 봤으니까 또 못 쓰는 거예요. 출제 가능성은 낮아요. 왜요? 법규 기준이 아니니까. 지금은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게 법규 기준이 높아요. 팔십 퍼센트 정도가 법규 기준 계산 문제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설계 점검을 같이 하는 사람은 계산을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 암기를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험 전에 계산 문제를 공부할까요? 암기형을 공부할까요? 시험장에서 계산기 두드리고 공부하고 있을까요? 암기할까요? 그럼 시험 전에 암기한다면 훨씬 전에는 뭘 끝내야 될까요? 계산을 끝내야죠. 자, 아래쪽에 보죠. 그림에 보게 되면 굵은 선이 있어요. 이 선이 급수배관입니다. 급수배관의 밸브는 무선 밸브, 개폐 표시형, 그리고 스프링클러 이상에는 뭐요? 스프링클러 이상에는 템퍼 스위치를 설치해야 된다. 충압펌프 배관이 급수 배관이 아니네요. 순환 배관이 급수 배관이 아니고, 기동용 수압개폐 장치 배관이 급수 배관이 아니고, 물올림 배관이 급수 배관이 아니에요. 근데 연결 송수관 연결 배관은 급수 배관이네요. 옥상 수조 급수 배관이네요. 그럼 왜 충압펌프는 급수 배관이 아닐까요? 근데 만일에 충압펌프를 급수 배관이라고 넣는다면 충압펌프 토출 측의 밸브는 개폐 표시형이어야 되고요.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템퍼 스위치를 부착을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근데 제 생각은 어때요? 충압펌프는 급수 배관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왜 저는 그렇게 생각하냐? 이것도 여러분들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어디는 가보면 충압펌프를 급수 배관인 것처럼 개폐 표시형 템퍼 스위치를 설치해 놨고요. 어디에는 안 설치해 놨어요. 그러면 다른 데 있으니까 여기에 하라고 할 겁니까? 템퍼 스위치를? 빠져 있으니까 여러분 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취지를 보죠. 왜 개폐 표시형으로 하라고 할까요? 왜 템퍼 스위치를 하라고 할까요? 주 배관에 굵은, 제가 표시한 이 굵은 실선에 있는 배관에 밸브가 폐쇄되어 있어요.
그러면 평상시에 알 수 있어요? 알지를 못합니까? 화재가 나야 아는 거예요. 그죠? 자, 화재가 나서 소방차에서 송수구로 물을 미는데 물이 안 들어가요. 알고 봤더니 연결배관에 밸브가 막혀 있는 거예요. 물론 옥내 소화전 전용은 설치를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스프링클러 겸용은요, 설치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했어요. 막아놨어요. 언제? 화재 시 확인이 되거든요. 근데 충압펌프는 어때요? 자, 막혀 있습니다. 충압펌프가 평상시에 좀 누설이 됐어요. 충압을 시켜야 되는데 충압을 못 시켰어요. 그럼 충압펌프는 계속 돌죠. 방재실에서 알 수 있어요. 언제? 화재 났을 때? 평상시에. 평상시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급수배관은 아니다. 또 하나, 왜 급수배관이 아니냐? 물 있죠. 급수, 물. 물을 보내준다는 얘기는 무슨 물일까요? 소화수예요. 근데 충압펌프에서 토출하는 물은 소화수예요? 충압수예요? 단순히 충압 기능을 하는 거지 이것으로 불을 끄는 건 아니다는 거죠. 자, 칠십삼 페이지입니다. 편심 레드샤, 원심 레드샤 그림이 있는데요. 공동현상은 뭐예요? 공동현상의 정의를 여러분 압니까? 그 수온의 전기압보다 낮은 압력이 생겼을 때 기포가 다수 석출하는 현상, 이게 공동현상이에요. 에어 포켓이라고 여기 써 있어요. 자, 왼쪽 그림은 편심 레드샤, 오른쪽 그림은 원심 레드샤인데요. 이 원심 레드샤 쪽에 포켓, 즉 에어 포켓이 형성돼요. 그래서 얘는 공동현상이라 하지 않고요, 에어 포켓 현상이라 합니다. 그럼 에어 포켓 현상이랑 공동현상은 좀 다른 거죠? 기포가 석출하는 현상은 공동이고요. 에어 포켓 현상은요, 고임 현상이죠. 그래서 에어 포켓 현상은 한글로 치면요, 공기 고임 현상이에요. 자, 아래쪽 그림이 일본 그림인데요. 여기에서는 뭘 볼 수 있어요? 여과장치의 종류, 후드 밸브, strainer, 여과망이 한 개씩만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하나, 정압 흡입 방식에는 개폐 밸브가 있는데 부압 흡입 방식에는 개폐 밸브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칠십사 페이지입니다. 배관의 구경이 나오는데 배관을 결정하는 방법은 크게 규약 배관법과 수리 계산법이 있어요. 수리 계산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유속이 필요하죠. 그래서 사 미터 per second 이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는 수리 계산법과 그냥 사십 밀리미터 이상, 오십 밀리미터 이상 이렇게 딱 정해준 거는 규약 배관법입니다.
자, 칠 번에 펌프의 성능은 소방시설을 아주 엄청나게 돈을 들여서 했어요. 펌프 설치비가 비싸요? 아니면 배관 헤드 설치비가 비쌉니까? 양이 엄청나게 많은 배관 헤드 설치 비용이 비싸요. 그죠? 사람이 있는데 어, 이쪽이 좀 아파요. 별 상관이 없어요. 이쪽이 또 있으니까. 근데 심장이 아파요. 어때요? 펌프가 이상해졌어요. 전체 시스템이 예, 원활하지 않은 거예요. 성능은 어때야 되죠? 예, 칠 번에 체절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백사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아니하고 백사십 퍼센트 이하이고, 네, 초과하지 아니하고 같은 말이 뭐예요? 이하이고 같은 말이에요. 시험 문제에 써주는 거는요, 초과하지 아니하고 써주는 게 좋기는 하겠죠. 정격 토출량의 백오십 퍼센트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있는데 화재 안전 기준이 두 개가 나와요. 점검표는 세 개가 나옵니다. 정격 토출량의 백 퍼센트로 운전 시에 정격 토출 압력의 백 퍼센트 이상일 거, 여기 한 개가 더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두 개, 점검표는 세 개. 둘 다 동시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은 세 개를 만족해야지 합격인 겁니다. 자, 칠십오 페이지 아, 그림도 출제된 적이 있어요. 체절점, 설계점, 백오십 퍼센트 유량점 등을 명시하시오. 그림을 그리시오. 무슨 펌프일 때, 수평회전축일 때, 화재안전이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일반적으로요, 수평회전축은 체절 압력이 백이십 퍼센트예요. 수직회전축이 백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프로로 그리라는 얘기예요? 백이십 퍼센트로 그리라는 얘기입니다. 성능시험 배관, 개폐 밸브, 유량계, 유량 조절 밸브. 이 유량 조절 밸브가 무슨 밸브일까요? 즉 게이트 밸브일까요? 글로브 밸브일까요? 왜 글로브 밸브라고 생각을 하죠? 게이트 밸브는 유량이 조절 안 됩니까? 게이트 밸브로 정격 토출량의 백 퍼센트, 정격 토출량의 백오십 퍼센트를 일테면 팔백 엘피엠이에요. 정격 토출량의 백 퍼센트, 팔백으로 맞추고 백오십 퍼센트, 천이백으로 게이트 밸브를 이용해서 맞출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해보니까 돼요. 그런데 우리는 왜 게이트 밸브가 아니고 글로브 밸브가 유량 조절 밸브로 알고 있느냐? 설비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도꼭지가 글로브 밸브예요. 게이트 밸브 아니에요, 수도꼭지가. 수도꼭지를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하죠?
수도 없이 사용하죠. 근데 그 수도꼭지가 한 십 년 동안 고장이 안 나잖아요. 게이트 밸브를 십 년 동안 수도꼭지처럼 사용하잖아요. 일, 이 년이면 바로 고장이 납니다. 어쩌면 육 개월이면 고장이 나요. 근데 소방은요, 수도꼭지처럼 사용해요? 아니면 일 년에 딱 두 번 써요? <laughs> 예, 성능시험 일 년에 딱 두 번 합니다. 어떤 현장은 일 년에 한 번 해요. 그러면 오십 년이다 몇 번 했어요? 백 번 했어요, 백 번. 우리 수도꼭지는 한 달이면 백 번도 더. 그죠? 그래서 걔는 고장이 잘 안 나는, 유량 조절을 수만 번 해도 고장이 안 나는, 열고 닫고를 수만 번 해도 고장이 안 나는 그로우 밸브를 쓸 수밖에 없는 거고요. 우리 소방은 뭘 써도 돼요? 게이트 밸브 써도 되는 겁니다. 물론 맨 처음에 설계 시공을 할 때는 그로우 밸브 쓰는 게 좋겠죠. 근데 현장에 가가지고 게이트 밸브 멀쩡한데, 아, 이거 유량 조절 밸브 아니니까 뭐로 바꿔라? 그로우 밸브로 바꿔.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